안녕하세요. 저는 언어 유희에 대해 발표할 송원우입니다.
우와.
일단 언어 유희란 말장난, 즉 말이나 글자를 소재로 하는 놀이를 언어 유희라고 합니다. 그 막 개드립, 아드, 아재개그 같은 어, 예시로 들 수 있어요.
해주세요.
아 기다려요.
우와.
사람이 죽지 않은 산맥은 아
안데스 선배.
오.
어, 너무 빨리 대답해.
어. 오도 3분에서 2분.
산불이 났을 때 발생하는 기체는
어.
이산화탄소.
아 좀 어,
CO.
어느
진지한 거 아니에요.
아 이산화탄소 뭐야?
아, 그
다 지금 실행이야?
그 3
하하.
산.
3
불수소.
문제 뭐라고?
산불이 났을 때 발생하는
답은 탄산가스입니다.
와.
아.
재밌다.
야, 이산화탄소가 탄산이잖아.
야 이산화탄소가 탄산이잖아.
조회수 폭발하는 소리.
타기만 해도 속이 안 좋아지는 배는? 아, 이거 다 몰라.
너무 어렵다.
베탄가스. 이것만 부탄가스.
힌트 힌트 힌트. 어, 오래된 배야.
오래된
타이타닉.
음, 더 오래됐어.
제너 제너럴 셔먼
거북선.
어, 맞아. 답 거북선이야.
9mm 아니야?
아.
와.
저보다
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? 요즘 쉬운 건데.
MB.
얘 알고 있었는데.
MB.
에, 와, 에, 에, 엠비톤.
전두환 전두환. 전두환 재산
엠비톤.
아, 뭐 알고 있었는데.
답은 어.
힌트 힌트.
힌트 한번 줘.
땡 임금.
최저임금.
와.
아.
와 이걸
아.
아.
이것만 하자 끝나는 거야.
어 맨날 시험 보면 빵점만 이러네.
아, 아 이거 알았는데. 그
아 백지영.
어 맞아.
아. 이렇게 야 이거.
이제 이런 드립을 활용하면은 어, 나중에 대학교 가서
테입니다.
새로운
친구 사이 사귈 때 도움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분위기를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어, 소개팅이나 이런 거 할 때 써먹으면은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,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
바로 그 나갈
감사합니다.
진짜 잘못 잘못 쓰면 100분 뛰인데.
질문, 질문.
질문해 주세요.
저 소개팅에 써본 적 있으세요?
아, 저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
그건 어떻게 알아요?
아, 이론 이론적으로.
아, 미치겠다.
기대했어.
없어? 자, 그럼.
네.